대통령 후보 초청 티비 토론회가 오늘 국민회의 김대중 총재를 끝으로 여야 삼 당 대통령 후보에 대한 일 단계 검증 작업을 마칩니다. 여야는 이번 토론회에 대한 자체 평가를 토대로 본격적인 티비 선거 시대에 대비하는 모습입니다. 김세용 기자입니다.
이번 토론회를 시작으로 오 개월 동안의 티비 선거전 대장정에 돌입한 여야 삼 당은 무엇보다 티비 토론이 돈 안 드는 선거 방식으로 자리를 잡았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.
지난 이틀간 이천만 명이 텔레비전을 시청했다고 봤을 때 오만 원씩만 비용을 들인다고 해도 약 일조 원이라는 경비가 들어갔을 겁니다.
그러나 자칫 내용보다 외형이 부각되거나 지역적인 쟁점에 매달리느라 대통령 후보로서의 진면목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아쉬움도 나타냈습니다.
그래서 중요한 그 국정 운영의 철학이라든지 통치 이념 같은 거는 충분히 설명이 되질 못했다. 왜? 제기되는 문제에 대해서만 답을 했기 때문에.
이에 따라 여야는 토론회에서 드러난 후보들의 장단점을 면밀히 분석하면서 다음 달에 제이 차 토론회에 대비한 보완 전략 마련에 착수했습니다. 오늘은 그 마지막 순서로 국민회의 김대중 총재가 잠시 후 열 시부터 이곳에서 토론회를 갖습니다. 김 총재는 오늘 토론회에서 오랜 세월 국가 경영을 준비해온 경제 외교 대통령상을 부각시키는 데 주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
평소 가지고 있는 그대로가 이 텔레비전 매체에서 굴절되지 않고 국민들에게 그대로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준비의 전부였습니다.
여야 삼 당 후보들이 모두 확정된 이후 처음 가진 이번 토론회가 국민들의 각 후보에 대한 인식과 지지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주목됩니다. MBC 뉴스 김세영입니다.